안녕하세요. Insilicogen의 김경윤입니다. 네, 오늘 지금 이 시간 저희가 함께 어, 보실 내용은 CLC Genomics Workbench의 이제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Interface하고 그리고 데이터 관리, 그리고 그 외에 중점으로 쓰이는 여러 버튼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C Genomics Workbench를 켜시면 이런 화면이 먼저 이제 보여지게 되실 거고, 그리고 상단에 이렇게 보시면 어, 여러 가지 많이 쓰는 기능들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느 프로그램이나 마찬가지로 메뉴에 메뉴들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이시는 이 상단은 navigation area라고 해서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를 저장하고 불러오는 그런 부분을 눈으로 직접 폴더 형식으로 보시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데이터들을 검색하고 찾으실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검색 부분입니다. 그리고 navigation area 하단에는 toolbox라고 해서 실제로 Genomics Workbench에서 수행하실 수 있는 모든 tool들이 이렇게 그룹화돼서 폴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개념이 있고 그 하단에 작은 기능들의 어, function들이 좀 모여 있는 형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NGS 분석 외에도 어, 별도의 그런 일반 분자생물학적인 데이터 분석에도 활용하실 수 있는 tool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 부분은 CLC Main Workbench를 활용한 동영상 강의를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toolbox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탭이 세 개가 존재를 하고 있고요. Toolbox 왼쪽에 보시면 프로세스 탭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데이터 분석을 시작을 하고 끝날 때까지 현재 진행 사항들을 이제 progress bar로 보여주고요. 이 부분은 이제 다음부터 우리가 실습을 진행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toolbox 오른쪽에는 Favorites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toolbox에 굉장히 많은 tool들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사실 우리가 어, 분석을 하면서 쓰는 tool들이 굉장히 음, 한정돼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tool들은 내가 조금 많이 쓰고 있는 것들은 어, 빈번하게 사용하는 요 폴더 안에 자동적으로 인식이 되고요. 또는 어, 나는 여기서 찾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싶어서 조금 어, 저장을 해놓고 싶으시면 BLAST, 예를 들면 마우스 이렇게 우클릭을 하시면 네, 하시면 Add to Favorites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어, Favorites 탭에 이렇게 BLAST라고 하는 기능이 삽입이 되게 되죠. 그래서 원하시는 그런 tool들을 이렇게 탭으로 옮기셔서 이용을 하셔도 어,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toolbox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workspace라고 하는 버튼이 있고 plugin, 다운로드, workflow가 있습니다. Workspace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 어떤 분석을 시행을 하고, 근데 분석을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화면들이 많이 띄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workspace를 따로 또 만드셔 가지고 어, 다른 좀 깨끗한 화면에 다른 분석을 또 수행하시는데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은 같은 그 컴퓨터 안에서 여러 분석이 한 번에 돌기는 하지만 workspace를 조금 구분을 하시면 어, 활용하시는 데 있어서 좀 뷰어나 이런 부분이 정리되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많이 쓰시지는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그인인데 플러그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플러그인을 선택을 하시면 크게 이렇게 두 가지 탭이 있고요. Manage plugin은 어, 설치된 플러그인들이 이제 여기 앞에 보이는 거고, 전 설치를 안 했고, 오른쪽에 이제 다운로드 플러그인에 가시면 어, 인터넷이 꼭 연결이 되어 있으셔야 하고요. 인터넷 연결되어 있으면 이제 그 리스트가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네, 보여지죠. 그래서 이제 해당하는 플러그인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오른쪽에는 해당 플러그인에 대한 정보가 조금 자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플러그인이 있으면 Download and Install 버튼을 누르시면 실제로 어, 인터넷이 연결돼 있을 때 다운로드가 되고요. 이 다운로드된 플러그인들은 toolbox 안에 어, 새로운 tool로서 인식해서 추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플러그인들은 어, 다운로드 받으셔서 toolbox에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저는 잠깐 보여드리는 거니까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cancel하고 다시 보시면, 그래서 언제든 필요하시면 install을 하셨다가 뭐 install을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 플러그인들마다 중간중간 이렇게 빨간색으로 뭐 등록을 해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commercial plugin이라고 써 있는 이 부분은 플러그인 자체에도 상용화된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는 플러그인들은 일부는 어, 비용을 지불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용을 하셔야 되는 플러그인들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러그인들 말고는 그 외 플러그인들은 설치하셔서 언제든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사용 환경에 따라서 인터넷이 어, 어려운 그런 피씨에서 운영을 하셔야 될 경우는 어, 플러그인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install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차후에 저희 에프에이큐나 이런 부분에도 올라가져 있으니까 언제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플러그인들은 여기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맨 마지막으로 이제 workflow라고 하는 기능이 있고, workflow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tool들을 조합을 해서 하나의 workflow 안에서 어, 데이터가 들어가고 아웃풋까지 한 번에 나올 수 있게끔 구성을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기능은 별도의 또 동영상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이렇게 Interface가 되어 있고요. 뭐 quick start라고 해서 import data, 데이터 바로 넘어오고 새로운 시퀀스를 새로 만들고 뭐 tutorial 보는 것들이 이제 버튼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navigation area 쪽에 보시면 지금 제가 example 데이터를 좀 받아왔는데요. 폴더를 먼저 만드시고 싶으시면 요 상단에 이렇게 크게는 네 개의 아이콘이 있고, 세 번째가 이제 create folder라고 해서 선택을 하시면 네, 폴더 이름을 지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도 괜찮고요. 영어도 괜찮고 테스트라고 폴더를 지정을 하고 나는 여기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고 싶다라고 폴더를 이렇게 새로 만드셔도 되고요. 해당하는 부분의 경로는 이렇게 mouse over를 하시면 실제로 user 밑에 어, 사용자 밑에 CLC underbar data라고 하는 폴더 밑으로 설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C 드라이브에 이제 데이터들이 계속적으로 저장이 되다 보니까 어, 혹시나 이제 뭐 D 드라이브나 다른 드라이브 또는 USB 또는 외장 하드에 저장을 하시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다른 폴더에 있는 데이터를 좀 끌어와 보고 싶으시면 바로 가기 버튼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Add File Location이라고 해서 원하는 폴더를 연결을 시켜 오시는 그런 부분인데요. 어, 가지고 오시면 실제로 해당 폴더가 이렇게 바로 가기 버튼이 되어 있고, 요 바로 가기 버튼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안쪽에 이렇게 쫙 보여지게 되지만 실제로 이 바로 가기 버튼이 있는 폴더를 삭제를 하시게 되면 어, Workbench 안에서라기보다는 이 PC 안에서 모두 다 삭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가기 버튼을 이용하시는 거는, Add to Location을 이용하시는 거는 조금 더 신중히 데이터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렇게 데이터를 보면 빨간색 이렇게 이중나선 구조가 있고, 뭐 땡글땡글 이렇게 초록색으로 어, 요, 요런 모양도 있는데 어, 데이터의 특징을 좀 잘 표현한 아이콘들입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서열은 이렇게 빨간색 이중나선, 단백질 서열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동글동글 아미노산들이 모여 있는 그런 형태로 어, 그림이 그려지고 되고요. 그 디엔에이 서열 자체가 서열이 많을 경우, 한 파일에 multipasta가 있는 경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쭉쭉쭉 여러 개 데이터 한 번에 있다라고 하는 표시로 보여지게 됩니다. 데이터 하나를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데이터를 열면 실제로 어, 요거는 DNA 서열이고 지금 genomic sequence고 어, 엔씨비아이에서 직접 받아오실 때 GenBank 데이터를 가지고 오실 경우는 이렇게 annotation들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은 gene, 그리고 뭐 녹색은 mRNA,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은 CDS 영역이 되겠고요. 오른쪽에 이제 데이터를 열면 관련한 세팅은 오른쪽에 이렇게 side panel이 열리면서 관련한 정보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annotation도 타입별로 필요하신 대로 색깔을 또 바꾸실 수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sequence 정렬하는 부분에 있어서 spacing 없이 또는 spacing을 좀 두고 프레임 단위로 보겠다 또는 double strand로 보겠다 뭐 이런 식의 옵션들이 오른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한 요소도 여기서 좀 보실 수가 있고요. Nucleotide information에서는 이제 translation도 시켜서 보실 수 있고, 또 에이비원 데이터 같은 경우는 quality가 나오는 그런 그래프도 함께 trace 데이터도 보실 수 있고 등등. 그리고 이제 뭐 서치나 네, 텍스트 정보를 좀 더 어, 다른 글씨체나 글자 크기를 좀 바꾸시고 싶으실 때는 이 오른쪽 side panel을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side panel은 데이터 성격마다 정보들이 다르기 때문에 sequence 데이터마다의 레이아웃도 다르고, 그리고 NGS 데이터를 돌리고 난 다음 결과를 보는데도 다르기 때문에 side panel은 조금 확인을 하시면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가운데 view area에서 데이터들은 요 하단에 보시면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콘들을 따라서도 한번 보시면 circular map으로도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annotation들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해당하는 영역들을 테이블 형태로도 보실 수가 있고, 텍스트, 네, 그리고 뭐 서열 자체에서 primer design을 바로 하실 수 있는 그런 모드도 넘어갈 수 있고요. History를 볼 수 있는 그런 아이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콘들을 잘 활용을 하셔서 원하시는 viewer를 좀 어, 잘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은 이 viewer를 줄이고 늘리고 하는 부분에 액션을 할 수 있는 돋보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거나 이렇게 확대를 할 수 있는 또는 이렇게 줄여서 볼 수 있는 어, 이런 식의 데이터 어, 를 좀 늘리고 보고 하는 그런 형태의 키들은 여기 밑에 존재하고 있으니까, 또 일 대일은 지금 화면에서 다시 한번 어, 일 대일로 결과를 볼 수 있게 보여주는 view다 보니까 필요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Interface 설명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다음은 실제로 어, 데이터 분석하는 부분에 어, 좀 더 자세한 그런 실습 과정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